안녕하세요, 부식이TV의 부식입니다. view가 엄청 좋은 곳입니다. 이곳은 달맞이 구역 대림 엠파이어라는 곳입니다. 때마침 오늘 촬영 온 날 눈도 오고 성탄절 이브입니다. 구독자분 DM 오셔가지고 우리 집이 2년 전에 요 달맞이의 재개발 재건축들 막 줄 그어져 있을 때 집을 안 보고 사셨다가 살고 계신 분한테 역전세를 주고 집을 퇴실을 했는데 집이 엉망인데 자기는 외국에 나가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전세 나갈 수 있는 정도로만 집을 고쳐달라고 해서 뭐 전세용인데 도배장판만 하면 되겠지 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로 왔는데 집이 엉망진창 와장창입니다. 무튼 집을 해드리기로 한 결과 집을 한번 보시죠. before 영상입니다. 현관에 들어서서 오른쪽 편에는 이렇게 신발장 있고요. 위에도 층고 높게 조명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중문도 있어요. 중문도 있고 바닥은 옛날에 고급집들 대리석이 있습니다. 자, 왼쪽부터 구조를 살펴드리면 화장실이고요, 작은 방이고요, 주방이고요, 다용도실이고요, 작은 방, 안방, 거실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집 기본 하드웨어 자체는 나쁘지는 않아요. 뭐 요즘 나오는 엄청난 특별한 구조는 아니더라도 맞바람이 충분히 칠 수 있게끔 돼 있고 거실 넓이도 제법 넓게 나옵니다. 뭐 지금은 안 쓰는 뭐 아테네 신전 같은 요렇게 가벽들 우물천장인데 무튼 좀 어색한 느낌? 그때 당시엔 좀 좋은 거겠지만 군데군데 뭐 살면적이 너무 많습니다. 또 바닥에 이렇게 대리석도 빵꾸 나 있고 요 벽면은 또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 발코니에 나가면 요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같이 통일하면서 사실 다 했는 것 같은데 샤시는 그래도 그나마 버틸 정도는 되겠다 싶은데 여기 바닥에 보면 이 나무들이 누수가 있어서 썩어 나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천장에도 엄청나게 우수배관인데 이게 그냥 비오는 날 보니까 그냥 우수배관이 역할을 똑바로 하지를 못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분명히 어딘가 썩어 나가서 누수가 분명히 있는 부분인데 오래된 집들은 누수 방지를 해드리고 뭐 하도 결과적으로는 100% 잡지 못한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100% 못 잡더라도 어느 정도 잡아보겠다고 해드렸고 이것도 교체를 하고자 합니다. 밑에 기본 지지대가 되는 애가 살아있으면 가는 거고 걔가 뜯어봤는데 엉망진창 와장창이다 이러면 걔도 수리비가 좀 더 들더라도 수리하기로 했습니다. 주방에도 일자로 쭉 뻗은 요런 형태인데 사실 실제 거주를 목적으로 한다고 하면 요거를 새로 해드리고 싶은데 사실 싱크가 돈이 제법 많이 들다 보니까 최대한 싱크를 리폼하는 방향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식기세척기나 이런 건 다 정리를 하고 뭐 밑에 부분, 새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최대한 살릴 수 있는 건 살리고, 싱크볼은 얘들은 없애기로 했고요. 다른 걸로 새로 하기로 했고, 가스나 후드 이런 거는 떼보니까 기름 때만 닦으면 충분히 깨끗하게 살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서 그냥 과감하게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욕심에는 요거를 싹 다 하고 싶지만 쉽지는 않고요. 여기는 다용도실이고요. 당연하겠지만 상태가 그닥 좋지가 않습니다. 네, 뭐 다 수리를 해드리기로 했으니까 집들이 깨끗하거나 상태 좋거나 그렇지는 절대로 않습니다. 여기는 제 끝방이고요. 보시면 방 사이즈는 어느 정도 제법 괜찮게 나와요. 그리고 여기는 샤시를 한 지가, 이중창을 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손 안 대는 방면으로, 그 다음에 원래 지금 집주인분께서 제일 마음에 들어 하신 부분은 요 공간, 매립형 붙박이장이 좀 깊이 잘 돼 있다는 부분 말고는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답니다. 누수가 분명히 또 있어요. 이거는 위에 집이랑 또 이야기를 좀 해봐야 되는 부분들인데 썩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최대한 제가 잡아드린다고 합니다. 참고로 저는 인테리어 업자가 아니고 부동산 유튜버입니다. 집을 안 보고 사면 어떤 험한 꼴이 나는지. 여기는 또 요즘 냉장고가 안 들어갈 거라고 예상이 돼서 높이를 좀 조정해 드리기로 했고요. 안방을 들어오게 되면 안방도 엄청 넓죠. 그죠? 엄청 넓은데 에어컨 구멍부터 시작해갖고 무슨 일이 있었는지 군데군데 이렇게 부서진 것들도 많습니다. 저거는 뭐 어떻게 뜯다 그랬다 쳐더라도 이건 열받아서 99.9% 주먹질로 부순 겁니다. 자기 집도 아닌데 말이죠. 요 다 부사져가는 샤시 보이시죠? 근데 뭐 움직이지도 않고 이렇게 잡아 당겨 갖고 이렇게 여는 요런 스타일인데 빡빡하게 막 하여튼 샤시까지 해가지고 시공을 해드리기로 했답니다. 다음은 부부 욕실. 예, 여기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 파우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부부 욕실이었던 곳이었죠. 여기서 볼일을 어떻게 보셨는가 싶을 정도로 조금 궁금합니다. 역전세로 살았으면 깨끗하게 살아주고, 원래 저희가 알다시피 세입자가 나갔을 때 결격한 문제가 있던 부분은 뭐 돈을 빼고 돌려준다든지 해야 되는 부분인데 그렇지 못했다는 부분은 현 집주인분의 로스로 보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 뭐 안 봐도 보이시죠? 그냥 엉망진창 와장창입니다. 원래 하드웨어 자체는 저런 거 대리석이나 이런 건 좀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아마도 드레스룸으로 사용될 공간인데 창문이 있어요. 있는데 잘 안 돼요. 잘 안 되고 분명히 또 여기 찾아보니까 누수가 좀 또 있습니다. 그런데 건물 벽의 누수는 어쩔 수가 없기 때문에 최대한 잡을 수 있는 데까지 잡아준다고 하고 단열과 이런 거 시공을 해준다고 합니다. 한숨 나오죠? 그래도 해야죠. 어쩌겠어요. 직접 나중에 추후에 한국 들어오면 여기 사실 수도 있다고 하시니까 사신다고 하면 사실 달맞이만큼 괜찮은 동네도 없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메인 화장실입니다. 뭐 상태가 이래요. 옛날 치고는 괜찮죠. 뭐 괜찮은데, 예, 하여튼 이렇습니다. 다음 작은 방입니다. 현관 입구방인데, 예, 방 사이즈는 요 정도 사이즈고요. 와, 이 이것도 아마 교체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세월을 두드려 맞다 보니까 어쩔 수 없고 단열 효과도 별로 못 느끼고 안 하는 것보다 못할 정도로 요걸 놔둬놓고 하기가 도저히 어려워서 그냥 요것도 수리를 하는 걸로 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인스타 영상을 보고 DM이 와서 이렇게 조금 가성비적으로 인테리어를 할 수 있겠느냐 물어보길래 솔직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웠고 우리 친구도 자, 뭐 노마진도 좋은데 오히려 마이너스가 나게 되면 그건 좀 문제지 않겠느냐 해가지고 현실적으로 타협을 좀 받고요. 전세가를 요 근처에서 최저가를 맞추겠다고 하신 거를 중간치를 맞춘다고 생각하고 전세를 꼭 무조건 뺄 수 있는 방향으로 하자. 그래서 내가 애프터 영상도 찍어줄 거고, 제가 이 근처에 있는 부동산 소장님, 제가 그냥 매물로 치면 우리 소장님들까지 주인 확인서 이런 거 다 체크해 주실 거고 다 맞춰줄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서 전세를 빨리 빼도록 하자. 이걸로 해가지고 전세 그 수리비를 조금 더 올려서 공사를 해드립니다. 물론 올렸다고 해서 마진이 있는 게 아니고 완전 노마진으로 진행합니다. 집이 어떻게 변해될지 궁금하시다고 하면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